밖에 나가서 학교에서 놀다가 지금 들어왔어요. 이 넓은 들에서 풀도 뜯어먹고 또 우리 염소들이 닭 모이를 좋아해서 닭장을 문 열어놓으면 거기 가서 다 먹어요. <laughs> 이렇게 서로 사이좋게 놀고 있어요. 많이 커서 지금 벌써 새끼 밴 염소도 있고, 그래서 그 새끼를 낳으면 가난한 우리 학생들 집에 분양을 해서 잘 키워서 그것으로 좀 잘 살아보게 하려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시작했습니다.